이천십팔 년부터 고삼 수험생 숫자가 대학 정원보다 적어져 교육부가 대학 구조조정을 추진 중이어서 지역 사립대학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사백 년 전 조선사회 모습을 촘촘히 기록해둔 당시 안동 지역 한 선비의 무려 삼십팔 년치 일기가 한글로 번역돼서 출간됐습니다.
폭염과 가뭄으로 제철에는 흉작이었던 송이가 한 달 늦은 지금까지 출하되고 있어 가을 진미를 늦게까지 맛볼 수 있게 됐습니다.
문학의 소식, 오늘은 올해로 여섯 번째를 맞은 한국과 몽골의 예술 교류 사업에 활발히 참여 중인 지역 작가들의 소식 전해드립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오일 화요일 아침 대구 엠비씨 뉴스투데이입니다.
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다가 밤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수능 당일에는 경북 북서 내륙에 아침부터 낮 사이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진달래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청명한 하늘에 일교차 큰 전형적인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 기온 보시면 팔 도, 낮 기온이 이십일 도까지 오르겠고요. 봉화의 경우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졌습니다. 낮 기온은 십칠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이십 도 가까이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이런 일교차 큰 날씨에는 안개가 자주 낍니다. 오늘도 역시 일부 내륙 지역에는 안개가 짙게 끼니까요. 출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올해 수능 한파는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예비 소집일인 내일은 구름이 많아 흐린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수능 당일에도 구름이 많겠고 아침부터 낮 사이 경북 북서 내륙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수험장 가시는 길 도로가 미끄러울 수도 있으니까요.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학령 인구의 감소로 오는 이천십팔 년부터는 고삼 수험생 숫자가 대학 정원보다 적어집니다. 이 때문에 교육부가 정원 감축을 목표로 한 구조조정을 단행할 계획인데 지역 대학들은 위기감 속에 지방 사립대 죽이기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윤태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금까지 교육부가 밝힌 대학 정원 감축 방안은 대학을 상위와 하위, 최하위 그룹으로 나눠 최하위는 퇴출, 하위는 강제적 정원 감축, 상위는 자율적 정원 감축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영남대와 계명대 등 지역의 주요 사립대학들은 학과 통합 등을 통해 정원 감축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교육부 방침대로라면 지역 사립대학들만 피해를 볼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취업률이나 학생 충원율 같은 정량 지표와 대학별 특성 등을 고려한 정성 지표를 병행해서 대학을 평가하는데 이렇게 하면 지방 사립대가 절대적으로 불리하다는 겁니다.
국립대보다도 이제 사립대가 어렵고 수도권 대학보다 지방대학이 어려운데 결국은 그 두 가지 요소를 다, 다 갖고 있는 게 지방사립대 아니겠습니까? 그죠? 대학 구조조정 정책이라는 게 지금까지 이제 지방사립대 죽이기죠.
가장 촉각을 곤두세우는 건 정성 지표입니다. 지방대가 지역 발전에 미친 영향이나 지방대가 처한 어려움을 반영하는 방식으로 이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공정한 경쟁이 될 수 없다며 반발합니다.
지방대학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부분을 지표로 정성적인 데 마저도 쓰면 그때는 지방대학이 대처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교육부의 최종 방안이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대구 경북은 입학 정원이 오천 명 안팎에 대형 사립대가 세 개나 되고 사 년제 전문대 숫자도 사십여 곳이나 돼 이런 위기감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태호입니다.
이천십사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이틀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수능 문제지와 답지가 어젯밤 대구에 도착했습니다. 이 대구시 교육청은 밤 늦게까지 문제지 하역을 마치고 오늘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문답지 분류를 할 예정입니다. 문제지는 수능 당일 아침까지 시교육청 장학사 등 연인원 칠십여 명이 경비를 하게 됩니다. 수험생들은 내일 오후 반드시 예비 소집에 참석해 수험표를 교부받아야 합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대비해서 지하철 운행이 늘어납니다. 대구도시철도공사는 오는 칠 일 치러지는 수능 당일에 일, 이 호선 열차 운행을 각각 네 차례씩 늘려 오전 여섯 시부터 여덟 시 오십 분 사이의 열차 간격을 오 분으로 단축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수험생의 안전한 수송을 위해서 지하철 넉 대를 비상대기시켜서 지하철 고장에 대비할 예정입니다. 어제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쯤 대구시 수성구 범어동의 한 도로 앞에 정차해 있던 차량에서 불이 난 뒤 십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자동차 엔진 부근에서 전기 합선의 흔적을 발견하고 목격자들을 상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십칠 세기, 그러니까 사백 년 전 조선사의 모습을 그림으로 묘사하듯 촘촘히 기록해둔 당시 안동 지역 한 선비의 무려 삼십팔 년치 일기가 한글로 번역돼서 출간됐습니다. 안동에서 열린 기념학술대회에 조선시대 연구가들이 구름처럼 몰렸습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조선시대에도 수능시험이 있었습니다. 성균관 입학 자격을 가늠하는 생원진사시로 이를 통과해야 문과에 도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시험은 삼 년에 한 번씩 열렸는데 당시 조선의 청년 수험생들도 그 부담감에 있어선 지금 고삼 수험생 못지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친인척들이 다 모여서 전별의식을 행해요. 귀하다고 해서 임금님한테 진상하는 은어 같은 그런, 그런 거를 주면서 급제까지 해갖고 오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요. 그러니까 사실 얼마나 사실은 좀 부담이 됐겠어요.
이렇게 시험 공부를 비롯해서 아버지의 제사, 처갓집 문제, 당시 정치에 대한 불만에 이르기까지 십칠 세기 조선의 일거수 일투족이 그림처럼 그려진 한 선비의 삼십팔 년치 일기가 한글로 번역돼 출간됐습니다.
주인공은 안동 예안에 살던 퇴계학파 선비 김령입니다. 삼십팔 년에 걸친 방대한 양도 그렇지만 조선의 정치와 경제, 제도와 생활상 전반을 상세하게 기록한 풍성한 묘사는 공백기로 남아있던 임란 직후 조선시대 연구에 크게 기여할 전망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조선이 만들어지던 시기거든요. 어떻게 보면 뭉태기 자료죠. 뭉태기 자료가 일기의 형태로 유럽에서 본래 하고 있었던 미시사에 접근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최적의 자료.
이번 개암일록 발간은 조선 선비들의 일기 번역 사업을 진행 중인 국학진흥원의 일곱 번째 성과물입니다. 이를 통해서 실록 등 공식 사료에서는 볼 수 없었던 조선 사람들의 내밀한 삶이 조금씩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
대구시교육청은 오늘부터 십오일까지 대구 시내 예순두 개 학교 학생과 교직원 사만여 명에게 한우가 급식으로 무료 공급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지원하는 한우는 일 인당 백 그램씩 약 사 톤가량으로 불고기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번 한우 무료 급식 행사는 한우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전국 한우협회 대구경북지회와 시교육청이 상호 업무 협약을 맺은 데 따른 것입니다. 경상북도는 지방하천의 홍수 방어 능력을 높이기 위해 내년도 하천 재해 예방 사업 등에 사천육백오십억 원을 투자합니다. 경상북도는 본류인 낙동강의 하천 정비로 지류하천 생태 환경이 변경됨에 따라 낙동강 지류하천도 하천 기본 계획을 변경하고 검토해 보완이 필요하면 중앙정부에 건의할 계획입니다. 앞으로의 하천 사업은 홍수 방어 능력 향상뿐 아니라 자연 친화적이고 보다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친수하천 조성에 집중 투자할 예정입니다.
폭염과 가뭄으로 제철엔 흉작이었던 송이가 한 달 늦은 지금까지 출하되고 있습니다. 늦가을 들어서 기후가 호전됐기 때문인데 가을 진미를 늦게까지 맛볼 수 있게 됐습니다. 한기민 기자입니다.
국내 최대 송이 주산지인 영덕군의 송이공판장. 예년 같으면 시월 중순에 문을 닫았지만 올해는 보름이 지난 지금까지 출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초가을 고온과 가뭄으로 사상 최악의 흉작을 걱정했던 농민들은 뒤늦게나마 한시름 덜었습니다.
처음에는 원래 막 손에 막 아무 낫다. 그래 늦게 나오니까나 아, 막 아무따나 막 기분이 좀 낫다 그러지 뭐.
제철이 지난데도 송이가 나오는 건 지난달 중순 이후 비가 충분히 내린 데다 송이 생육에 알맞은 기온이 유지됐기 때문입니다.
금년도에는 날씨가 덥다 보니까 이 송이 나는 온도가 늦게 시작이 됐습니다. 비하고 수온이. 그렇기 때문에 금년도에 늦게 이제 생산이 되고 이제 송이가 시작됐습니다.
뒤늦은 물량이지만 품질이 비교적 좋아 가격은 일 등품 일 킬로그램에 이십육만 원 선으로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영덕군 산림조합은 예년보다 한 달가량 늦은 이달 중순까지 공판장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송이 출하 시기가 늘어나면서 올해는 가을 진미를 늦게까지 맛볼 수 있게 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기민입니다.
대구은행 장학문화재단은 하반기 장학금 이억 천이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 장학금은 지역 학생 이백십일 명에게 돌아갔는데 대구은행은 상반기에도 장학금 이억 천육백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대구은행 장학문화재단은 천구백구십 년 설립 이후 백십억 원의 기금으로 지금까지 사천삼백칠십여 명의 학생들에게 장학금 오십팔억 원을 전달했습니다. 지역의 패션업체인 영도벨벳은 시민이 직접 참여하는 제이 회 우리 옷 패션쇼를 열고 수익금을 지역의 어려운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으로 기부했습니다. 이 업체는 생산한 제품 판매액의 오 퍼센트를 지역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지난해에는 오천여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올해로 여섯 번째를 맞은 한국과 몽골의 예술 교류 사업에 지역 예술가들이 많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이 몽골 출신의 여성 예술가와 우리 지역의 젊은 작가들이 이색적인 작품을 선보이는 현장, 이번 주 문학의 소식에서 함께합니다.
아노가 한국에 온 것은 한국 작가들과의 작품 교류를 위해서입니다. 이번 전시 행사는 한국 몽골 간 예술 교류 사업의 일환이기도 한데요. 대구 출신의 작가들이 여러 명 참여해 다채로운 작품들을 전시했습니다. 몽골에서 온 아노는 물을 소재로 퍼포먼스를 선보였는데요. 만물의 근원인 물의 생명력을 표현하는 아노의 이국적인 이미지가 무척이나 신비롭게 사람들을 매료시킵니다. 김기영 작가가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선보인 사진들은 올여름 몽골을 방문할 때 얻은 귀한 결과물이기도 합니다. 지난 팔월 초 한국 작가들은 몽골을 방문했습니다. 차로 갈 수 없는 곳은 말이나 낙타를 타야 하는 험난한 여정. 몽골의 유목문화와 한국의 정주문화 교류가 목적이기도 했습니다.
다섯 시간 타고 갔는데 우리 보통 다니던 거 한 두 시간 정도? 왜냐하면 그 풍경의 변화가 없으니까 이 시간이 압축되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몽골은 확실히 시공간에 대한 개념이 한국하고는 다른 것 같아요.
게르, 몽골 전통의 이동식 주거지입니다. 이 게르 안에 머물며 우리 작가들은 문화적 차이를 직접 경험하고 그들의 유목 문화에 적응하는 과정을 거치기도 했습니다. 그들과 머무는 동안 모래사막에 조금씩 익숙해진 것도 사실입니다. 한국에서는 결코 할 수 없는 아주 원초적인 경험이었죠.
몽골의 사막은 놀이터입니다.
여유로워질 수밖에 없네.
문명의 상징인 철 쇠붙이를 수집하는 퍼포먼스를 통해 오래전 문명 이전의 시간을 경험하고 낯선 문화 안에서 내가 아닌 나를 재발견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서로 이질적인 문명들이 이제 작업으로 이제 만나는 거잖아요. 그걸 통해서 그, 그 친구들도 아, 재밌다, 어, 인상 깊다 그런 얘기를 서로 많이 듣고 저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안호는 인어공주로 분해 뜨거운 모래 위에서 퍼포먼스를 선보였는데요. 닮은 듯 다른 이국적인 풍모와 모래 위의 인어라는 상징이 아주 강렬한 인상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Перформансын утга нь бид нар өнөөдөр мутацид орж байгаа тухай, бид нар яг л цөл явж чадахгүй байгаа загастай адилхан болчихсон. А хэрвээ бид нарт хөл байсан бол бид нар хангалттай явж чадах байлаа. Өнөөдөр яг л хөлгүй байгаа юм шиг тийм мутацид орсон байгаа тухай цөлд ерөнхийдөө перформансаа хийсэн. Аа тухайн үед би бөмбөлөгнүүд ашигласан. Энэ нь <clears throat> цаг хугацааг ямар түр зуурын ямар хурдан болоод өнгөрдөг вэ гэдгийг тэрхэн хугацаанд харуулах байх гэж би бодсон.
열흘간의 여정 동안 예술적인 감동과 따뜻한 인간애를 나눈 이들. 내년 봄 다시 한국에서의 교류 전시 공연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문학의 소식이었습니다.
지난달 사 일에 개막한 제십일 회 대구국제오페라축제가 삼십이 일 동안의 일정을 마치고 어제 폐막했습니다. 올해 축제는 개막작인 운명의 힘을 시작으로 돈 카를로와 토스카, 창작 오페라인 청라언덕과 탄호이저 등 오페라 다섯 개 작품이 주 공연으로 무대에 올랐고 다양한 부대 행사가 열렸습니다. 특히 세계적인 지휘자 다니엘 오렌이 처음으로 우리나라를 방문해 토스카 공연의 지휘를 맡아 전석이 매진되는 등 화제가 됐습니다. 한편 올해 오페라 축제 대상은 토스카로 선정됐습니다. 수성아트피아 관장 연임을 두고 구청장과 수성문화재단 이사들이 갈등을 빚은 가운데 삼 개월 연장하는 중재안이 채택됐습니다. 대구 수성구청은 수성아트피아의 올해 업무를 마무리하고 내년 업무 계획을 세우기 위해 현재 최현묵 관장이 필요하다고 판단해 관장 임기를 삼 개월 연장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최현묵 관장은 내년 삼월 일일까지 근무하고 계약이 종료됩니다. 한편 수성아트피아를 관할하는 수성문화재단은 최근 인사위원회를 열어 최 관장의 재임용을 논의했지만 수성아트피아 혁신이 필요하다며 재임용을 거부했습니다.
오늘 청명한 하늘에 일교차 큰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 기온 보시면 팔 도, 낮 기온이 이십일 도까지 오르겠고요. 봉화의 경우 오늘 아침 기온은 영하권으로 떨어졌습니다. 낮 기온은 십칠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이십 도 가까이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이런 일교차 큰 날씨에는 안개가 자주 끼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일부 내륙 지역에는 안개가 짙게 끼니까요. 출근길 교통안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맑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경북 내륙 지역은 대체로 맑다가 늦은 밤부터 구름이 많아지겠는데요. 동해안 지역 역시 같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또 아침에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으니까요. 농작물 관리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대구의 현재 기온 팔 도로 어제보다 낮아졌고 영천과 청도는 삼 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구미 아침 기온은 사 도, 낮 기온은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봉화의 경우 아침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졌습니다. 낮 기온은 십칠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포항의 현재 기온은 십 도, 경주 오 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물결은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수능이 끝난 뒤 주말에는 한 차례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기온이 뚝 떨어져서 초겨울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